무슨 운이 들어오느냐 그런다 하면은요, 대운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금전운이 올라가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래사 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스님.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주제는 미리 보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돼지띠 분들의 신년 운세입니다.
네. 음. 네, 돼지띠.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정말 이제 연말 연초에 본인의 운수를 보러 상담을 하고 점집을 가듯이 우리 돼지띠 분들의 좀 전체적인 성향과 좀 내년에 어떤 식의 변화가 생길지 느껴지시는 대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맞아요. 어. 음. 아, 돼지띠. 사람 좋지요. 사람도 좋고 착하고 어질고. 이분들이 지금까지 사시면서 어떻게 살았느냐 그런다 하면은요, 참 잘 살았어요. 내 것 마음껏 퍼줬죠. 이 사람도 주고 저 사람도 주고, 이 사람도 배려하고 저 사람도 배려하고, 그렇게 사셨단 말이에요. 사업을 하더라도 직원들한테 전부 다 베풀고 뭐하고, 이웃집한테 베풀고 저 사람한테 베풀고 다 베풀면서 살았어요.
음, 돼지띠 분들이. 네.
돼지띠 분들이. 이, 이렇게 살면서도 뭐 했느냐 그런다고 하면은요, 자기 것을 챙겼을까요? 못 챙겼을까요? 자기 것을 못 챙겼어요. 이분들이 대체적으로 내가 봤을 때 돼지띠 분들이 보면은 언변술도 참 좋아요.
네.
말도 잘해요. 사교성도 좋아요. 하나 이분들도 하나같이 다 뭐 했느냐 그런다 하면은 자기 고집과 아집이 많다. 자기 고집과 아집이 있었다. 그래서 뭐 했느냐 그러다 하면, 특히 돼지띠가 다 아니고 예를 들어서 삼월생, 삼월생이다 그런다고 그런다고 하면은 더 했어요.
네.
자기는 강해요. 너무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쉬어지지 않고 부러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했느냐 그런다 하면은 일부 종사 못한다. 부부궁이 아름답지 못했다. 삼월생들이 그렇거든요.
네, 네.
어, 삼월생들이 대체적으로 보면 그래요.
그럼 좀 삼월생 분들은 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사주 자체가.
어, 어. 그러, 그러면서도 이제 생일을 내가 막 얘기는 못 하겠고, 만약에 신날 태어났다, 원숭이 날 태어났다 그런다 그런다 하면은 진짜로다가 이 부부관계가 그렇게 아름답지 않다.
음. 네. 신날.
자, 동해바다는 내가 아름답다 표현을 하거든요.
네.
근데 그 동해바다가 깜깜한 밤중에도 아름다울까? 그렇지 않다. 깜깜한 밤중에는 무서운 동해바다다. 그러니까 무서운 동해바다였었어요. 그러니까 부부궁이 그렇게 별로 좋지 않아요. 부부궁이 안 좋은 것이 단점이다. 흠이다. 근데 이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뭐 했느냐 그러면 인덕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믿어요.
왜? 내 곁을 모든 사람들이 떠나가고 있으니까.
예.
왜 그럴까요?
예, 예.
고집과 아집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근데 그것을 자기가 알아야 되는데 알까요? 모를까요? 몰라요. 모르고서 이제 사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서부터는 고집과 아집, 믿는 도끼에 발등 지키지 않는다 그런다 하면은 무슨 운이 들어오느냐 그런다 하면은요, 대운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대운이 들어오기 시작한다.
대운이 들어온다.
예. 그럼 스님께서 이제 바라봤을 때 이제 우리 내년에 돼지띠 분들이 어떤 걸 기대해봐도 좋고 좀 어떤 식의 변화가 생기는 걸까요?
음. 음. 돼지띠들이 대체적으로 본다 그런다고 하면은 금전의 운이 상승 곡선을 타고 올라가요.
예.
금전운이 올라가거든요. 금전운이 올라가는데 내년에 금전운은 올라가기는 올라가는데 뭐 하느냐 그런다면 스트레스 받는 운이 꽤 많을 거예요.
어, 스트레스 받는 운이.
어, 스트레스.
예.
돈은 벌기는 버는데 스트레스는 받는다. 어, 이게 뭐냐 그러다 보면 태클 거는 사람이 있을 것이라는 얘기예요.
아, 예,
태클 건다. 그러면 태클을 걸어 가지고서니 뭐냐 그런다 하면은 아이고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고 한숨소리가 날 때도 있을 것이다. 허나 금전적으로다가 얘는 좋아진다. 건강도 이런 분들이 건강이 특히 여성분들은 건강 쪽으로다가 조심하셔야 돼요.
예. 어떤 걸 주시면 될까요?
특히 뭐냐 그러면 이 병도 생리학적으로다가 오는 병이 있고 병리학적으로 오는 병이 있어요.
예. 예.
근데 생리학적으로 오는 병이 참 유난히 더 심한 운이에요. 여성 같다 그런다 하면은 갱년기다. 남자 같다 그런다 하면은 남자한테도 갱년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된다. 이것은 큰 병은 아니지만은 자기 몸을 많이 손상시킨다 그랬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것을 뭐 한다 그런다 하면 인정 있고 마음씨 착하고 다 좋으니까 그 늦복은 반드시 받는다. 언제서부터 오느냐 그런다 하면은요, 병오년 올 한 해에 무조건 이분들이 돈을 번다. 그러면 돈을 벌고 재물운이 상승하는 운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좀 이렇게 금전과 재물운이 상승하는 운기를 더 이렇게 많이 받는 월생이 있다면 좀 몇 월생이 있을까요?
음, 음. 금전운 이 생각 월생으로다가 본다 그런다 하면은 대체적으로 보면은 삼일생, 음, 삼일생도 많이 돈을 벌어요.
예. 삼일생. 음.
그리고 또한 미날이나 미날, 술날 태어났다 그런다고 하면은요, 무조건 돈 법니다.
비날, 술날 태어났으면 더 좋다.
음. 미날, 술날, 요날 태어났다 그런다고 하면은 무조건 돈 법니다.
네. 음.
열이면은 열 다 돈 번다고 하면 돼요. 내가 태어난 일이 미날이나 술날 태어났다 그런다고 하면은요, 무조건 돈 법니다.
내년에 그 대운 자체를 제대로 받는 거네요.
그러면 이 돼지띠가 고일진에 태어난 사람 치고서니 부귀영화를 못 누리는 사람이 없어요. 자기 여기 뒤 주머니 보게 되면은 항상 돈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예, 예.
그런데 이 올해 병오년에도 좋은 운기를 가지고 있다. 막혔던 운이 뚫린다. 어, 해결할 수 있는데 뭐가 꽁꽁 엉켜있고 설켜 있는 것이 하나 실타래가 풀리듯이 하나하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운기가 병오년서부터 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정말 이런 그런 운기가 오는 만큼 정말 다가오는 병오년 돼지띠 분들이 이것만큼은 그래도 조심해라.
음. 음.
아까 말씀해 주신 것도 어떻게 보면 태클 거는 사람들이 생기고 한다 했잖아요.
음, 음.
그래도 신년인 만큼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꼭 조심해야 된다 그러다 보면 서두에도 얘기했지만 건강 쪽, 건강 쪽을 꼭 생각하셔야 되고요. 또한 이제 이 우리가 얘기하는 구설수, 구설수도 있어요. 믿는 도끼가 발등 찍힐 수 있거든요.
예, 예.
돈 거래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어, 금전이 들어오는 만큼 금전거래는 안 된다.
왜? 금전 거래했다 그러다가 하면은 아, 아무리 뭐 한다고 하더라도 조금 신경 쓸 일이 생길 것입니다.
좀 번만큼 날릴 수도 있는 건가요?
날리질 않겠죠? 운기가 있으니까. 근데 받으려고 하면 힘들겠지.
그러면은 좀, 음, 어, 그래서 또 스트레스 받을 일, 아.
그렇게 신경 쓰는 거지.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는다 얘기야. 그럴 것입니다.
우리 돼지띠 분들은 금전거래는 안 하시는 걸로.
음. 그러면,
이렇게 스님께서 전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안에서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더 정확한 상담은 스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러면, 음.
끝으로 우리 돼지띠 분들이 그래도 이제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잘 맞이하시라고 덕담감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음. 어, 뭐 특별히 할 말은 없고요. 어, 원래 심성이 고우니까, 원래 착하니까, 어지르니까, 순수한들 분, 순수한들 분이니까, 그리고 의리를 아시는 분들이니까 내가 무슨 말을 하겠어요. 지금까지 해오신 것처럼 하신다 그러신다고 하면은 반드시 원성취를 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